안녕하세요. 유튜브 채널 잉글리싱의 시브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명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그 영린이를 위한 영상을 크게 네 가지로 나눠서 생각하고 있거든요. 첫 번째가 지금까지 우리가 이야기한 명사와 동사의 육형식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부사, 세 번째는 형용사, 네 번째는 동사의 형식이 아니라 동사의 형태입니다. 그래서 퍼센테이지로 굳이 나누자면 지금까지 이십오 퍼센트를 한 거고 앞으로 한 칠십오 퍼센트가 남은 상태라는 뜻입니다. 그냥 중간에 정리 한번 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부사의 종류에 대해서 먼저 언급하는 이유는 영어 문법 공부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이 영어 문장을 성분으로 나눈 거를 봤을 때 뭐 전신에 다 부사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부사 와 이리 많노? 종류 되게 많네. 아무 때나 다 붙는 게 부사인가? 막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부사를 좀 종류별로 나눠서 알려드리면 문장에서 부사의 위치라든지 어순이라든지 이런 거에 조금 더 클리어한, 어, 아이디어를 가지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기로 마음을 먹었고요. 이 부사의 종류는 바로 굿노트 활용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여기 보면 여기 제일 위에 제가 이렇게 부사라고 적어놨고 부사는 영어로 adverb라고 합니다. 동사를 영어로 verb라고 하거든요. 거기에 add가 붙었어요. A, D, D. 영어로 add는 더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사의 기본값은 동사에 대한 부가 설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사실 동사뿐만 아니라 형용사를 수식할 수도 있고 부사가 부사를 수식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문장 전체 절을 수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쫙 보면 제가 부사를 종류로 나눌 때 크게 이렇게 동사, 형용사, 부사, 절로 나눠놨어요. 자, 그럼 동사부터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요? 동사 같은 경우는 크게 두 개로 나눠질 수 있다고 했죠. 비동사랑 일반 동사. 자, 비동사부터 볼게요. 비동사를 수식하는 부사는 앞에도 붙을 수 있고 뒤에도 붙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시면 여기가 볼드체예요. 굵은 글씨체라는 뜻인데 이 굵은 글씨체가 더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위치라는 뜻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비동사 앞에 부사 붙는 경우가 없다라고 보시지 마시고 그냥 기본값은 비동사 뒤에 붙는다라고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추가 설명 보면 비동사 앞에 붙는 경우는 뭐 조동사 뒤에 위치하거나 강조할 때 쓸 수 있다 하고 뭐 여기 예문도 적어놓고 했는데 지금 제가 이렇게 예문으로 넣어놓은 거는 지금 이해 다 안 하셔도 돼요. 왜냐면 이번 소개 영상 이후에 하나하나씩 영상으로 만들어서 업로드 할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위치만 파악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일반 동사 같은 경우도 앞에도 붙을 수 있고 뒤에도 붙을 수 있는데 더 일반적인 위치는 일반 동사 앞입니다. 뒤에서 붙는 경우는 요렇게 있습니다. 요거는 지금 신경 안 쓰셔도 되는데 일형식 동사와 짝꿍처럼 존재하는 부사들은 항상 이렇게 뒤에 붙는다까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 형용사를 수식하는 부사. 이것도 똑같습니다. 형용사 앞뒤로 붙을 수 있어요. 근데 기본값은 앞에 붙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 부사를 꾸며주는 부사는 부사 앞에 붙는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절 같은 경우는 보통은 부사는 부가 설명이기 때문에 절 뒤에 붙는 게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언어잖아요. 내가 어떤 뉘앙스로 말하고 싶은지, 또는 내가 부사를 먼저 언급했을 때 내 말을 듣고 있는 상대방이 내가 말하려고 하는 의도를 좀 빨리 캐치하겠다라는 생각이 들면 앞에도 이렇게 붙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본값은 부가 설명이기 때문에 뒤에 붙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여기 접속 부사 같은 경우는 두 개의 문장이 있을 때 첫 번째 문장 끝나고 두 번째 문장을 자연스럽게 연결시켜주기 위해 존재하는 어, 부사예요. 이런 애들은 절 앞에 붙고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보통은 이렇게 쉼표와 함께 존재합니다. 여기 보면 부사구를 제가 이렇게도 나누고 부사절을 이렇게도 나눴는데 가볍게 설명만 드릴게요. 근데 이 부분은 지금 이해 다 안 하셔도 됩니다. 자, 문장을 꾸며줄 수 있는 게 크게 이렇게 세 개로 있는데 부사, 부사구, 부사절이라고 했죠. 우리 영상 초반에 구랑 절에 대해서 이야기하긴 했어요. 구는 띄어쓰기 기준으로 두 글자 이상, 그리고 절은 주어와 동사가 들어간 덩어리를 절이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눴지만 크게 어려울 게 없는 게 부사 역할을 하는데 단어가 하나인지 아니면 둘 이상인지 아니면 절인지에 따라서 제가 이렇게 세 개로 나눈 거예요. 부사구는 또 이렇게 두 개로 나눴습니다. 전치사구는 지금까지 얘기 많이 했죠. 전치사와 전치사 목적어 명사가 들어간 이 한 덩어리를 전치사구라고 하고, 부사구 접속사 플러스 명사 또는 동명사라는 거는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뭐 because of 같은 거예요. 이런 게 들어가 버리면 딱 봐도 뭐예요? 글자가 세 글자죠. 항상 세 글자라는 뜻은 아니지만 두 글자 이상이죠. 이런 것들을 부사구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리고 부사절이라는 거는 부사절 접속사 뒤에 절이 붙는 형태인데 요 밑에 두 개는 이 위의 형태를 더 간단히 나타낸 거예요. 요거는 나중에 요 얘기할 때 디테일하게 설명할 거라서 지금은 모르셔도 됩니다. 자, 근데 이 표를 이론적으로만 알기에는 조금 복잡해 보이죠? 그래서 시각적으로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나타냈습니다. 자, 요거부터 이해해 볼게요. 접속 부사 같은 경우는 문장 앞에 위치한다 그랬죠. 그래서 요 여섯 개의 동사 형식 앞에 이렇게 주황색으로 괄호로 표시를 했고, 여기 동사 같은 경우는 두 개로 나눌 수 있는데 비동사랑 일반 동사로 앞뒤로 다 붙을 수 있는데 비동사는 보통 뒤에서 부사가 수식을 하고 일반 동사는 앞에서 수식을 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일반 동사는 앞에 이렇게 부사 표시를 해놨고 비동사는 뒤에 이렇게 부사 표시를 해놨습니다. 근데 우리 비동사랑 일반 동사 여기 앞에 뒤에도 위치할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요 그림을 절대적인 거라고 받아들이지 말고 기본값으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일형식 동사. 일형식 동사는 좀 얘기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일형식 동사 뒤에 붙는 부사를 우리가 지금 배운 걸로 이야기를 하자면 sleep soundly Run fast, listen to music, live with my family. 뭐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 이게 일형식 동사고 부사로서 이렇게 붙는데, 이렇게 일형식 동사에 붙는 부사는 저는 삼형식 동사에 붙는 목적어랑 좀 비슷하게 받아들입니다. 이렇게 soundly나 fast 같은 경우는 상관이 없는데 이제 특히 전치사구 같은 경우는 부사는 부가 설명이긴 한데 이게 빠져버리면 뭔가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아닌 느낌이 듭니다. 얘네들은 부사라고 부르긴 하지만 얘네들이 빠지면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그 내용이 아닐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문법 공부할 때 일형식 동사 뒤에 붙는 이 부사는 부사로 취급하긴 하지만 저는 느낌적으로 삼형식 목적어처럼 필수 성분의 정보로 받아들이긴 해요. 그래서 일형식 동사는 그냥 동사랑 구분해서 파란색으로 나타냈고 따로 이렇게 눈에 띄게 표시해놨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 전체. 문장 전체를 수식하는 부사는 보통 부가 설명이기 때문에 문장 뒤에 붙는다고 했어요. 그게 부사건, 부사구건, 부사절이건 상관없이 기본값은 이렇게 절 뒤에라서 뒤에 이렇게 보라색으로 괄호 쳐놨고요. 그 다음 형용사. 우리 필수 성분에서 형용사는 세 번 들어갑니다. 자, 보면 여기 주격 보어 자리, 여기도 주격 보어 자리, 그리고 여기 목적격 보어 자리. 형용사 꾸며주는 부사는 앞뒤로 붙을 수 있다 그랬죠. 초록색으로 해서 이렇게 앞뒤로 붙여놨어요. 요거는 대략적으로 구조만 이해하시라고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거고, 이 종류 나눈 거 하나하나는 요 다음 영상부터 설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사는 필수 성분은 아니에요, 문장에서. 근데 부사를 잘 활용하게 되면 내가 상대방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달할 때 조금 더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구체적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사는 필수 성분은 아니지만 저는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끝!